그 홍문종 재판은 어떻게 됐습니까?
홍문종 재판
예.
그 뭐 미술품 관련으로 해서
예.
어떤 미술품인데 그 리스트 낸 게 뭔가 잘못됐다고 이름이 좀 다르다.
어.
그 미술품에 대한 리스트를 좀 내라.
예.
어떤 뭐 문서를 냈는데 거기에 첨부된 거하고 별도로 낸 거하고 이름이 좀 다르다.
예. 예.
그리고 리스트를 다시 내라고.
예. 예.
그래서 그 리스트를 작성하게 된 경위와 내용을 적어내라.
음. 음.
그 판사가 홍문종 변호인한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검사가 그러면 그 경위하고 내용을 적어낸 걸 보고 내가 혹시 증인을 부를지 모르겠다.
음.
그러니까 빨리 그걸 내달라.
검사가?
검사가.
예.
그래서 필요하면 내가 신문하겠다.
음.
나 다음 주에 결심을 한다고 하니까 그러면 이제 신문하고 결심하는데 이제 시간이 이렇게 걸릴 것 같다.
음.
그랬어요.
음.
그래갖고 이제 변호인 측이 알았다. 이렇게 갖고 리스트를 이제 곧 내줄 테고 그러면 이제 그거 신문 잠깐 하고 결심을 할 거예요.
음.
그게 6월 9일인가?
음.
아, 6월 9일.
음.
6월 9일 날 거의 마지막 재판 하기라고 그러면 7월 달에는 선고가 나겠죠.
그렇죠. 6월 9일 같으면 지방선거 끝나고네. 끝나고 나네.
그렇죠.
예.
<laughs> 지방선거 상관없이 홍문종은 뭐 그 홍문종 받아들여갖고 뭐 하려고요?
음.
쓸 데가 한 개도 없어.
근데 친박신당하고 합당했잖아.
합당은 안 했어요. 아 참 내가 어제 내가 얘기하면서 중요한 걸 빠뜨렸네요.
한다 그랬어. 한다 그랬어. 예.
홍문종한테 직업이 무엇입니까? 친박신당 대표입니다. <laughs> 그 얘기를 내가 빠뜨렸네.
아, 그러니까. 합당한다 그랬어.
어?
국민의힘하고 합당한다.
아니 합당을 해도 홍문종이가 뭐가 있어?
음.
돈이나 한 몇 억 갖다 바칠란가 모르겠네.
음.
홍문종이가 무슨 홍문종이가 거기 들어가서 무슨 영향력이 있어요?
근데 없죠.
아무 영향력 없어.
음. 근데 홍문종이가 정확하게 무슨 사건입니까?
지가
뭐, 뇌물입니까? 아니면, 쉽게 말해서, 간단하게.
홍문종이가 새누리당 때가 이때
예. 재단 비리입니까? 아니면,
거기서 1억 뇌물 받은 것도 있고 공천 관련으로 있었고
음, 채용 비리.
70몇 억 했잖아.
예, 그렇죠. 그때 70m.
학교 사학 비리 학교 돈을 마음대로 썼다는 거고
재단 공급 유형이네, 그러니까. 음,
그리고 또 학교 건물인데 내용은 저서 오래 방치된 건물을 새로 싹 고쳐갖고 자기 정치적인 목적을 썼다.
음, 음, 음,
그래서 난 그거는 조금 검찰이 엮었다고 생각은 해.
음, 음,
어쨌거나 검찰이 엮었어요. 엮은 것도 있고 사실도 있고.
어,
그래갖고 학교 돈 빼갖고 미술품도 샀고 그거는 뭐 전형적인 돈 빼돌리기잖아.
음. 그렇죠. 예.